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 오늘 두 번째 차량 또 리뷰를 시작했습니다. 현재 시간이 두 시 이십삼 분이네요. 아, 오전에 엔에프 소나타 트랜스폼 하나 엘피지 차량 리뷰하고 또 당진에서 올라오셔가지고 에스엠 세븐 계약을 하고 사모님 같이 올라오셔서 가셨습니다. 제발 아무 탈 없이 저 두 번 정도 저 지정 공업사에서 예, 검수를 했으니까 아무 탈 없이 좀 고장 없이 정말 탔으면 좋겠습니다. 잘 내려가시고요. 자, 이 차량 역시도 제가, 어, 직접 가져온 차량입니다. 지금 에스엠 세븐 뉴아트에서 지금 올뉴 에스엠 세븐으로 요즘에 조금 상향, 상향을 해서 리뷰하는 편인데요. 이 차량 역시도 끝까지 경청해 주셨으면 고맙겠고요. 어, 차량 괜찮습니다. 뭐 가성비 제가 볼 때는 나름대로 최고의 차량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 차량도 이제 오 분 주행 했는데 뭐 약간 우측에서 그 잡소리가 좀 났어요. 뭐 노아다인지 어포다인지 링크인지 그거는 제가 또 수리를 해 놓겠습니다. 그러면 스펙을 설명을 해 드릴게요. 올뉴 에스엠 세븐 삼 점 오 엘이 이천십일 년 구월에 이천십이 년식이에요. 올뉴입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이십사만 칠천백팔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검정색 바디를 가졌고, 그 다음에 성능 점검은 무사고인데요. 단순 무사고예요. 단순. 조수석 뒷문짝 하나만 교환됐네요. 오. 미세누유는 아, 오일팬에서 좀 셉니다. 그거는 제가 다 점검을 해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펙을 또 설명을 드렸죠? 외관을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저번에도 어, 올뉴 에스엠 세븐 저 흰색하고 뭐 검정색하고 했지만 저 흰색은 또 바로 팔렸어요. 올리자마자. 외제차 풍이 난다 했잖아요, 제가. 예, 그릴도 뭐 이 정도면 깨끗하고 양호합니다. 근데 라이트가 백화현상이 있네요. 백화현상. 이거는 제가 해놓겠습니다. 백화현상이 있는데 해놓겠고, 근데 안개등이 또 이게 동그랗잖아요. 약간 이게 뭐 아, 아우디 생겼, 아우디 같이 생겼나. 그리고 뭐 그릴 밑에도 이제 좀 약간 이거는 때인데 이 컴파운드로 치약이나 컴파운드로 밀면은 이게 나가더라고요. 깨끗해. 여기까지는 광택집에서, 어, 손을 안 보고 왔네. 그리고 반바, 반바도 괜찮습니다. 단차 없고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자, 본네트. 본네트는 약간 그 검정색이기 때문에 흰색이나 은색 같은 경우는 표가 안 나는데 돌 튀긴 게 좀 표가 나요. 근데 광택이 워낙 잘 나가지고 자, 표가 납니다. 감안하시고요.
자, 휀다, 휀다도 문콕 없이 깨끗하네요. 휀다는. 타이어, 타이어리 와, 새고, 휠은, 휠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백미러 깨진 거 없고, 뭐 기스난 거 없네요. 양호하고요. 앞문, 앞문은 오, 문콕이 하나 없네요. 뒤에는, 뒤에는 이제 문콕이 없는데 여기 조금 일어난 것 같아. 뭐 쳤는지. 문콕은 아니에요. 그리고 위에가, 위에는 조금씩 기-, 문콕이 있는데 여기가 무슨 터치한 자국이네. 터치한 자국. 자, 그리고 휀다. 휀다도 깨끗합니다. 문콕이 하나도 없네요. 어우, 외관은 그나마 괜찮네요. 타이어 새 거고 휠은 여기 좀 기스가 있네요. 이 휠도 톡 튀어나와가지고 많이 기스가 나는 휠이에요. 그나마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뒤에, 뒤에도 보시면 엘 이삼오, 야, 에스엠 외제차 같잖아요. 카메라도 있고 에스엠 마크. 이게 이제 트렁크 열 때 이게 스위치예요. 몰딩도 뭐 까지거나 백화 현상도 없고 깨끗하네요. 몰딩도. 반바, 뒷반바는 센서가 네 개 있고요. 여기가 약간 이거 주름이 텄어요. 세 줄이 났네. 이거는 뭐 그냥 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돈 드릴 필요 없이. 그리고 뒤에 마후라가 네 개, 네 개씩으로 돼 있네. 두 개, 두 개. 모양이죠, 모양. 그리고 반바도 뭐 단차나거나 깨지거나 기스난 건 없어요. 양호합니다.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도 한번 볼까? 한번 열어볼까? 자, 트렁크도, 오, 뭐야, 이게. 이 공구함을 또 빼놨네. 저 세차하면서 저기 했나? 오, 이게 뭐야. 잠깐만. 공구함, 아, 휠이, 휠이, 휠이 없네. 타이어가, 타이어를, 타이어를, 타이어가 없네, 타이어. 이대로 그냥 이걸 넣어놓고 써야 될 것 같은데요. 하여튼 뭐 타이어는 뭐 구해달라면 구해드리고, 이거는 놓고 영상 끝이고, 영상 마치고 다시 넣어놔야 되겠네. 자, 그리고 트렁크. 트렁크도 돌 튀긴 거 없이 깨끗합니다. 아, 잠깐만, 시그널, 시그널이 이렇게 약간 색깔이 약간 연하더라고. 이게 희한하게 깨지거나 백화현상 없어요. 양호하고요. 자, 그리고 뒤 휀다. 휀다도 문콕 없이 깨끗하네요. 타이어는 새 거고, 휠도, 어우, 휠도 관리는 잘했네. 자, 조수석 뒷문, 저 문이 교환됐다 했잖아요. 문콕이 조금씩 있어요. 모기 물은 것처럼 조금 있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앞문, 앞문도 깨끗해요, 문구 없이. 그 다음에 백미러, 이게 비싸거든요, 백미러 삼성은. 근데 멀쩡합니다. 양호하고, 휀다도 문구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 새거에 휠, 야, 휠이 여기 조금 있습니다. 타이어 네 짝이 새 거고, 그 다음에 휠은 운전석 뒤에 것만 조금 기스 있는데, 야, 타이어하고 휠은 돈 벌었습니다. 라이트 복원을 해드리고, 저 스페어 타이어 저거는 뭐 계약하실 때 하나 뭐 껴드리죠, 뭐 하나 껴드리고. 아, 그러면 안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안에도 보면은 이제 우드, 우드 돼 있고, 은색 우드 손잡이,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네 개 여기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하고, 아, 트렁크 여는 게 여기 있고, 주유구, 그 다음에 문 열고 닫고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어, 이쪽은 이제 라이트 조절 스위치가 여기 있네요. 전동 시트, 전동 시트 작동 자리고, 열선 시트는 옆에 있어요. 삼성차는 그래가지고 여기가 잘 깨지고 여기가 좀 헤어지더라고요. 여기가 이 시트가 쑥 들어가가지고 여기가 약간 좀 터졌어요. 여기가 잘 터지더라고, 삼성차는. 올뉴 에스엠 세븐이 그렇더만 시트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톡 튀어나와서. 그리고 팔걸이 깨끗하고 조수석은 주름이 있지만 양호하네요. 조수석은 운전석만 이쪽이 해졌는데 복원도 가능합니다. 자, 안에 들어가서 시동 한번 스마트 키. 자, 핸들 리모컨 되고요. 그리고 키로수가 이십사만 칠천백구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시프트, 저 일 단, 이 단, 삼 단 넣는 그 단수가 여기 있습니다. 이 시프트라고 하죠. 그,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한번 점검을 해봐야 돼요. 안 나오면 나오게끔 해드리는데, 이 시계가 멋있네. 이건 지금 후방 카메라는 잘 나옵니다. 아우, 선명하게 잘 나오네. 그리고 이제 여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스포츠 모드, 예, 크루즈 컨트롤 여기 있어요. 뭐 디아이에스도 있네. 하여튼 내비는 나오게끔 제가 해드리고요. 씨디의 프로트 에어컨, 그 다음에 이시의 룸미러와 하이패스 정품, 그리고 앞뒤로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어우, 다시방이 웅장해요. 올뉴 에스엠 세븐은 듀얼 에어백, 차량 상태 아주 좋습니다. 아, 그래 참 썬루프 이게 아니, 위에는 열리는데 이게 안 열리네.
또 손을 또 봐드려야 되겠습니다. 자, 뒤에 또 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뒤에도 보시면은 우드 되어 있죠. 은색 손잡이, 그 윈도우 스위치. 야, 도어 트림도 깨끗하네. 어, 뒤에는 시트가 좀 괜찮은데요? 시트가 아주 끝내줍니다. 깨끗하고 사용감 별로 없어요. 뒤에는 별로 안 탔나봐. 여기가 이제 오디오 조절 스위치도 있고 열선 시트, 열선 시트 작동 잘 됩니다. 깨, 팔걸이도 깨끗하고요. 여기 이제 공조 시스템도 정상적으로 돼 있고, 시가잭 십이 볼트, 에스엠 매트는 기본 매트네. 천정 깨끗합니다. 자, 그럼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에스엠 세븐, 올뉴 에스엠 세븐. 야, 삼성차가 이게 그냥 빡빡해요. 예, 카센터 사장님들도 수리할 때 보면은 좀 뭐 다 드러내고 해야 될 것 같아. 엔진 소리 정말 좋, 그래서 그냥 고장이 없나 봐요, 엔진이. 워낙 견고하게 만들어서. 예, 오일 갈면 더, 더 조용해지겠죠, 뭐. 엔진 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뭐 이 차량, 어, 요즘에 에스엠 세븐이 키로수가 짧으면은 뭐 삼백팔십에 한 것도 있고 삼백구십에 한 것도 있고 사백삼십에 한 차량도 있는데, 자, 이 차량 가격은 올뉴 에스엠 세븐이에요. 어, 삼백구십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마음에 든다 생각하시면은 계약금 삼십만 원 넣어놓으시고 직접 오셔도 되고, 에, 탁송을 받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요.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입니다. 그 대차는 할부 가능하고, 그 다음에 노후된 차 제가 조폐도 해드리고 폐차도 전국 어디든 달려가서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중고차연구소 요즘에 좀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 등은 의미 없습니다. 일 등 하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차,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 일 등 하셔가지고 계약금 삼십만 넣어놓으시고 좋은 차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삼월 달에는 이제 뭐 대학생들도 입학도 하고 학생들 입학도 하고 해서 돈 쓸 일이 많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런 차, 싸고 좋은 차 나오면은 놓치지 마세요. 그러면은 저는 또 다른 차, 가성비 더 좋은 차를 또 한번 찾아봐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좀 많이 좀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하셔가지고 좋은 차 올라오면은 계약금 먼저 넣어주십시오. 그러면은 본인 차가 됩니다. 자, 오늘도 금요일 좋은 주말 되시고요. 저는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